왜냐면 토끼띠가 삼재여서 안 좋은 분들도 있는데 토끼띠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띠들이 있더라고요.
네. 참 이번 연도부터 삼재가 바뀌었죠.
그쵸.
이 삼재 때 보통에 다 힘들다라고 얘기하는데 오히려 삼재 때 대박이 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있어요. 간혹가다 있더라고.
음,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복삼재.
그쵸.
복삼재라고 얘기하는데 그 복삼재가 근데 오는 거는 쉽진 않아요, 솔직히. 근데 그게 뭐가 맞아 떨어져야 내 운기적인 것과 진짜 조상의 힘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오히려 난 삼재인데 대박 났다, 잘 됐다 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지만 극소수.
음, 음.
솔직한 얘기로 들어본 바 극소수.
그렇긴 하겠죠, 아무래도.
삼재 때는 거진 대체적으로 힘들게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음, 음.
옛날서부터. 그래서 삼재를 겪어본 사람들은 삼재풀이 꼭 하고 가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삼재 때 힘들었던 것 같아.
음,
삼재풀이를 하고 넘어가도 이게 우리가 흔히들 무당들이 얘기하는 게 내 팔자에 있는 건 아예 없앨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단지 큰 거를 작게 막아가는 거는 가능하나 아예 소멸시키는 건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흠집이라도 나야 되고 뭔가 알고는 넘어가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거를 잘 넘기면 이 사람이 뭐 사업적으로 갑자기 잘 된다던가 아니면 뭐 내 상황이 좋아지는 쪽으로 흘러간다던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길로만 자꾸 가는 거야. 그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땐 그거는 진짜 뭐 신이 도왔다, 아니면 내 조상이 도왔다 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아.
음, 음, 이제 올해가 이제 해묘미가 이제 삼재잖아요.
그쵸.
그 중에서 약간 띠로 본다면 복삼재와 악삼재를 좀 구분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까요?
일단 악삼재로 조금 든다는 사람들은 토끼띠 여러분들.
좋겠네요.
토끼띠여도 정묘생 토끼띠들.
정묘생이요.
인간의 배신이나 사람으로 치고 넘어오는 거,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올해는 진짜 그냥 조용히 쥐죽은 듯이 살아야 되거든.
음, 음,
복삼재로 꼽자고 하는 것도 토끼띠.
음,
왜냐면 토끼띠가 삼재여서 안 좋은 분들도 있는데 토끼띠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띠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27 아마 토끼띠 여러분들일 거예요. 생각 의외로 뭔가 움직임이 좋아요.
음,
삼재 드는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제 주위에도 27 토끼띠 분들이 좀 있는데 움직임이 나쁘지 않아요.
음, 오.
그래서 잘 흘러가고 뭔가 시작이 되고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토끼띠만 말씀 주셨는데 다른 뭐 돼지띠나 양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가요?
양띠분들도 올해는 좀 주춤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음,
일적으로 조금 주춤하시거나 뭔가 좀 흔들림이 있으신 분들이 좀 많아서 그래서 조금 좀 조심하게 넘어가야 된다.
음,
뭔가를 행하려고 하면 조금 한 번 더, 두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돼지띠들도 생각 의외로 흘러가는 건 나쁘진 않아요. 주춤할 뿐이야.
음,
막 우리가 그 악삼재처럼 막 정말 내리막 꽂고 막 내리막길 타고 이런 거보다 그냥 조금 주춤하고 뭔가 일이 조금 속 시원하게 안 풀려나가는 그런 것들만 있을 뿐이지 다른 거는 크게 문제되는 거는 보이진 않아요.
음,
물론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음, 음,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내가 안 좋을 시기 때는 안 좋은 것만 보이고 그리고 일단 제일 기본적인 게 일단 바뀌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내 올해 운기가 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 지금의 내 기분 상태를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그거를 일단 바라보시고, 그리고 신년 되면 신년 운세 보러 가요.
음,
올해 좀 내가 어떻게 될지, 어떤 식으로 흐름이 흘러갈지, 그러면 얘기가 대충 나오잖아.
음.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염두에 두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